안녕하세요, 빠박입니다. 일단 금자탱자는 마당에 있고 저녁인데 지금 캥거루 고기를 삶았습니다. 그 앞전하고 좀 틀린 게 이번에는 찬물에 좀 오랫동안 담가놔서 핏기를 좀 빼고 삶은 다음에 찬물로 완전히 헹궈낸 다음에 가위로 짧게 잘랐습니다. 지금 울프도 먹죠. 백곰이는 지금 발정 기간인데 몸무게가 1kg 늘었습니다. 28kg. 1kg가 체중이 증가했고, 백곰이는 그 캥거루 고기 있죠? 생식으로도 매일 그 한 봉 있죠, 한 봉. 한 봉씩 먹습니다. 생식도 잘 먹고 삶은 것도 잘 먹고 백곰이는. 일단 울프가 잘 먹네요. 먹어. 발정기간에 사료를 안 먹는데도 백곰이는 고기를 잘 먹어갖고 몸무게가 27kg에서 28kg로 늘었습니다. 어제 저녁에 제가 한번 재봤습니다. 그 빡이는 캥거루 고기를 안 먹는데 그 오골계 닭죽이 조금 남은 거에다가 좀 이렇게 섞어줬습니다. 먹는지 한번 줘볼게요. 빡이. 사료는 지금 입에도 안 됩니다, 개들이. 빡이 먹네요. 훈이야, 이리와. 훈이, 이리와. 그 오골계 닭죽에다가 조금 남은 거에다가 캥거루 고기를 섞어주니까 빡이가 먹네요. 신기하네. 내가 캥거루 고기만 주면 안 먹던 애가.
거진 다 먹고 조금 남겠습니다. 이거는 여기다 두면 애들이 먹기 때문에. 먹어. 이거. 금자 탱자 거는 그 삶은 거 캥거루 고기에다가 이 살찌는 그 프로틴이 있죠. 골격 형성 살찌는 거, 그걸 좀 뿌렸습니다. 가루를. 야, 금자, 탱자 일로와. 금자 잘 먹죠. 탱자. 야, 울포 저리 가. 저리 안 갈래? 아우, 잘 먹는다. 핏기를 좀 빼니까 애들이 잘 먹네. 뭐 삶을 때는 무조건 핏기를 빼야 되는구나. 이게 잘 먹죠? 금자, 탱자. 오늘이 그 발정 온지 금자 탱자가 14일째인데 그 생식기는 한 5배 정도 부어 있는데 금자는 이제 출혈을 안 합니다. 보니까 탱자만 조금 나와요. 탱자만 미세하게. 넉넉 잡아 한 7일이면 발정이 완전 다 끝날 것 같습니다. 이제 불행 끝 행복 시작이죠. 발정 끝나면 개들이 암컷 수컷 이제 잘 먹기 때문에 살 좀 오르고. 아우, 잘 먹는다. 금자 탱자가 지금 1차 발정인데 2차 발정 때 그 자견을 한번 배출하고 그 두 마리 다 할지 한 마리만 할지는 지금 정하지 못했습니다. 자견 배출하고 새끼들 그 젖을 띄고 분양을 한 다음에 산후조리 끝나면 바로 중성화 수술 두 마리 다 하겠습니다. 다 먹었죠? 아유, 잘 먹었다. 탱자. 탱자야. 어우, 잘 먹었다.
저 프론틴 저거 골격 형성하고 살찌는 게 저거 좀 효과가 있더라고요. 제가 보니까. 꾸준히 먹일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. 그거는 75,000원 하는데 한 통 사면 사료에다가 섞어주는데 한 달 정도 먹거든요. 개 6마리가. 그러니까 개 한 마리가 먹으면 6개월치입니다. 저 한 통이. 근데 6마리가 먹다 보니까 한 달 걸리는데 한 달에 그 75,000원 투자해서 제가 걔들 꾸준히 먹여볼까 합니다. 이거 하얀색 가루 프론틴. 탱자는 다 먹었고 깔끔히 설거지 한 듯이 깔끔히 먹었고. 금자, 야, 그 하얀색 가루 다 먹어. 핥아서. 아유, 잘 먹었다. 탱자를 조금 더 줄게요. 여기다가 아까 빠기가 먹다 남은 거 그거를 조금 덜어갖고 와서 더 먹어. 금자 너무 많이 먹었잖아. 봐보세요. 빠기, 백곰, 울프. 지금 으르렁거리는 게 울프입니다. 야, 이제 발정 이제 다 끝났어. 이제 생리도 안 나와. 끙끙대지 말고 임마. 울프. 이게 울프가 제일 많이 끙끙거려. 낑낑대고 그 다음에 백곰이. 이거 왜 이렇게 낑낑대는지. 그 빠기는 그래도 밤에는 지 자리로 가서 잡니다. 내 백곰이하고 울프가 꼭 여기서 삐대고 있어, 이 새끼들. 아유, 포기를 할 줄 몰라 임마. 야, 포기할 줄 알아야 돼. 여자가 싫다고 딱 표현하잖아. 아까 금자가 싫다고 표현했잖아. 그럼 임마 포기할 줄 알아야 돼. 남자가 그 구차하게 그 여자가 싫다는데 그거를 자꾸 매달리냐 임마. 이거 봐. <laughs> 얼굴 표정 봐. 울프 완전 삶의 낙을 잃은 얼굴이야. 야, 예전에 내 얼굴 보는 것 같다. 예전에. 가만있어 금자. 야, 자꾸 왜 그 탱자한테 마운팅 하려 그래 임마. 같은 암컷끼리. 금자, 탱자는 지금 와, 다 먹었어. 어우, 엄청나게 잘 먹네 탱자. 탱자 더 먹어. 야, 그렇지. 어우, 잘 먹는다 탱자.
야, 울프, 입 다물어. 탱자는 금자보다 고기를 잘 먹습니다. 지금 금자는 딱 한 그릇 먹고 딱 끝났잖아요. 지금 탱자 세 밥그릇째입니다. 근데 고기를 주면 탱자가 금자의 한 3배, 지금 3배 먹잖아요. 지금 금자는 다 먹었습니다. 지금 먹을 생각이 없어요. 고기를 한 그릇 딱 먹고. 둘이 앙숙인데 발정 온 다음에 둘이 엄청나게 친해졌어. 둘이 마운팅 놀이를 둘이 해. 이렇게. <laughs> 아, 골 때려. 아니, 수컷들은 여기서 낑낑대고 있는데 둘이 마운팅하고 있어. 아, 암컷 둘이. 저리로 가. 저리로 가. 에헤. 야, 그만 낑낑거려. 고기 다 먹었네. 캥거루 고기를 5봉을 제가 삶았거든요. 한 봉도 안 남았네요. 다 먹고. 문간에서 하루 종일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그거 진짜. 세 마리 중에서 그래도 빠기가 제일 안 그래. 이게 제일 심하고 울프 낑낑대는 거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